오늘 말씀 제목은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듭된 용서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죠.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앗수르에 넘기기로 결정하셨습니다. 1절에 에브라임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에브라임이 행하는 모든 것은 바람을 쫓는 것과 같고 무익하고 파괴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왜 하나님이 야곱의 이야기를 꺼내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지금 모습이 야곱과 같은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 자신의 뜻을 꺾지 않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며 불순종했던 야곱과 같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자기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요, 그를 주인 삼는 믿음입니다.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게 삶의 통치권을 내어드리고 오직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만한 믿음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의 믿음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듭거듭 이스라엘을 용서하십니다. 왜 이스라엘을 거듭해서 용서하시고 얍복 나루터에서 야곱에게 져주셨는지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약속을 맺으셨어요. 이스라엘도 야곱과 같이 약하고 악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돌아와야만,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해서 야곱의 이야기를 등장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약속대로 야곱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도 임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멋대로 살면서 복을 달라고 빌고 비는 또 다른 야곱인 우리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셔서 영적 이스라엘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찾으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단 하나의 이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자녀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으시고 함께하기를 하나님께서 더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의지하여 멸망을 당하지만 하나님은 멸망 속에서도 다시 약속의 씨를 보존하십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삶에 인정하시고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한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